그 피아노 있습니다. 제 축가 그림 한번 그려봤습니다.
아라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띠링.
안녕하세요.
어딜 가는 길이죠?
저희는 웨딩 상담 받으러 갑니다.
웨딩? 웨딩 상담이요? 결혼하시나요?
드디어 가게 되었.
딴딴따단 딴따라 딴따라.
도장 찍어야죠, 빨리.
여러분, 누군진 모르겠지만 결혼을 하나 봅니다. 웨딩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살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데 이런 일이 발생했네요.
그러게요.
느낌이 어때요? 아직 실감이 나지 않지 않나요?
일단 보고 나서 이제 계약서 찍는 순간, 계약서 사인하는 순간부터 실감이 나겠지?
그런가요? 저는 딱 그럴 때 느낌이 왔어요. 딱 오늘 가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순간 그 이제 실장님 되시는 분이 그럼 신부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했을 때 제가
신부님이래. <laughs> 나도 신랑이라고 하더라.
예수님은 아닌 신부님. <laughs> 죄송하고요. 저한테 신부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을 때 조금 내가 뭔가를 지금 하고 있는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아직 알아본 것도 없고 저희가 상견례를 저번 주에 했어요. 거기서 이제 대략적으로 날짜가 나왔고요. 이 날짜를 정해 놓으니까 뭔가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지금 액션으로 무언가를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보고를 해야죠, 부모님들한테.
그쵸? 이제 저희보다도 이제 가족 행사다 보니까 부모님 분들이 <laughs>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어떻게 돼가고 있냐 진행 상황을 저희가 이제 보고하는 형식으로 저희가 이제 발빠르게 뭔가를 알아놔야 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어요.
보통 이제 한 6개월 남기고 준비하죠.
6개월 남기고 준비하나요?
네.
그런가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진짜 결혼 <laughs> 두세 번 하시는 분들은 드물잖아요.
그래서
다 처음이라 이렇게 낯설고 어색하고 뭐부터 해야 될지 일단 이것도 공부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왜 11월에 하느냐? 왜 11월일까요? 왜? 자덕이라? 맞나요? 윤중헌 씨의 답변을 들어보시죠.
<laughs>
네? 윤중헌 씨의 영향이 있다 없다?
약간 있다.
왜?
20%? 대회가 그쯤에 시즌이 다 끝나기 때문에.
시즌이 끝나기 때문에 11월에 결혼식을 잡는다.
<laughs> 그러니까 한 10월, 11월 초까지는 이제 대회 때문에 몸 관리를 또 해야 되고 막 주말마다 바쁘기 때문에
그쵸. 근데 오늘도 제가 중헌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게 우리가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조금은 포기하거나 감수해야 할 부분이 있다. 너무 대회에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 결혼 준비 열심히 해야죠.
이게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중헌이가 조금 더 뒤로 미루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준비할 거면 제대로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대회가 이렇게 발목 잡으면 안 되잖아요. 사실 저도 대회에 나가고 싶은데 한 명이라도 <laughs> 조금 더 서로 같이 준비는 하는 거지만 한 명이라도 이제 대회를 포기하고 결혼 준비할 게 사실 저희가 지금 안 해봐서 그런지 뭘 많이 해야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도 진짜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틈틈이 이렇게 준비하는 영상도 올릴 테니까요. 뭐가 빠졌다 하는 걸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연령대가 많이 높아서 많이 알려주실 것 같아.
음, 음,
해보셨거나 <laughs> 하실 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첫 번째, 저희는 플래너를 안 끼고 해요.
안 끼고 와요.
왜냐? 잘 모르겠어요. 아직 플래너를 사실 이것저것 알아보기 제가 귀찮아서 플래너를 낄까? 이렇게 중헌한테 물어보니까 아니야. 그냥 우리가 하자.
뭐 예식장 잡고 예식장 뭐 저 홀 대관 뭐 뷔페 이런 거 거기서 알아서 할 거 우리가 스드메 알아보고 이 정도로만 해도 요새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축소해가지고 굳이 예전처럼 막 플래너 껴서 막 거창하게 막 엄청 크게 준비할 필요는 없어가지고.
네. 네. 그럼 결혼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쵸.
어,
저희가 11월에는 또 풀릴지 안 풀릴지도 모르겠고 사실 미룬 것도 있어요.
어.
원래는 올해 초였죠. 올해 초였는데 아무런 코로나에 <laughs> 대한 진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년으로 하자라고 말은 나왔지만 내년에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결정한 11월이었습니다. 떨리나요?
아니요, 그때 되면 떨릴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무덤덤해요.
지금은 하나도 무덤덤.
아, 이제 나도 가는구나. 나도 이제 유부남이 되는구나.
지금 참나. 지금 나이가 몇 살이죠?
어, 네, 31입니다.
31살. 되도록이면 천천히 해라. 이런 말 듣지 않나요?
그쵸? 근데 저는 마음을 딱 계획을 잡았어요. 직장 잡고 1년만 자리 잡고 그때 결혼하자.
네. 중헌이가 1년 전에 똑같이 말했어.
맞아.
근데 진짜 1년이 됐구나.
딱 1년이 됐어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어이구, 아무것도 모르는 두 명이 <laughs> 웨딩홀에 일단 왔는데요. 가서 일단 구경 좀 해볼게요. 가면 또 이러겠지? 신랑님, 신부님. <laughs> <laughs> 어서 오세요 하면서, 저희가 일단은 오기 전에 유튜브를 보면서 조금씩 공부는 해왔는데, 와, 그쵸?
할인받는 법.
아리
샤바샤바를 잘해야 합니다.
중원님 샤바샤바 잘하는가요?
아라가 잘해.
저요? 제가요?
내리세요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laughs> 아, 이게 레드카펫이 아니었어. 빨간 <laughs> 시멘트였구나.
아닌데 주말에는 깔아주지 않을까?
에이, 가보겠습니다. 안 열려.
밀어야 합니다.
아, 밀어야 되나요?
아, 자동이 아니구나. 어머, 동일 날짜 시간. 와, 어쩔 수 없이 한정 살인 펜스. 이상 하객 수 몇 명?
예상 하객 수 저희 몇 명이나 올까요?
1,000명?
1,000명까지. <laughs> 구독자님 6만 명?
6만 명? 어디 저기 뭐 월드컵 경기장 하나 빌려야 할 것 같은데? 근데 보증 인원에 따라서도 다 달라져가지고.
지금 제가 상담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그래도 우리가 한 4만 원 초반으로 깎을 생각으로 있죠. 한 4만 3천 원?
거기 강변이 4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거든? 근데 요새는 이제 코로나로 인원 제한 때문에 다는 못 먹을 거야.
홀만 빌리는데 350만 원인 거야?
응. 근데 이거는 기본까지 우리는 이제 날짜랑 시간에 따라 다르니까.
350만 원? 기본가고. 아, 이게 기본으로 42,500원이 돼 있구나.
음, 음,
부가세는 별도니까 47,000원.
46,000원. 어.
아, 이게 딱 정해져 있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근데 여기 피로연이 웨딩 해너스가 괜찮게 잘 나온다 해가지고 여기는 그냥 믿고 해도 됩니다.
진짜.
정찰제가 아니어서 샤바샤바를 잘해야 돼. 깎고 잘 깎고.
시즌이냐 비시즌이냐 시간대별로도 요일대별로도 다 가격이 다르다고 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여기 온 이유는 회사 언니의 추천.
음,
코로나다 뭐다 자녀 타임? 자녀 타임.
그걸 노려야 돼.
자녀 타임이냐 그러고 무료로 해주는 데도 있고, 우리가 딴 데 보고 온 척하자.
음,
딴 데 보고 왔는데 100만 원짜리, 100만 원대 이런 식으로 그냥 턱도 없이 잘리자.
보고 하는데, 어, 우리 강변 거기, 강변 뭐지, 테크노? 이름이 뭐지?
몰라.
지금 검색해.
아니야, 그냥 가. 그 이름 몰라도 돼.